자, 그러면은 내가 재무상태표 상에서 여러분들 구하는 당좌비율, 부채비율, 유보율 세 가지를 봤는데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가 나와요. 손익계산서 상에서 이제 여러분들은 무엇을 볼 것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손익계산서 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매출액이 있습니다. 사실 제일 크기 때문에 매출액을 제일 많이 보죠. 아, 여기 보면 삼십이 기, 삼십삼 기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뭘까요? 앞에 첫 장을 딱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삼십삼 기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즉 무슨 말이냐면 일 년마다 항상 감사보고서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삼십삼 년 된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회기마다 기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회사를 기본적으로 볼 때 작년, 그 작년 대비 회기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삼십이 기 때는 지금 매출액이 삼천백팔십구억 원이었는데 삼십삼 기에는 이천구백사십칠억 원으로 좀 줄었네요. 이제 알 수 있겠죠? 매출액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밑에 보면 매출 총이익이라는 게 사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밑에 보면 영업이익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자, 매출 총이익에 매출 총이익은 뭐냐면 여기 지금 딱 나와 있어요. 차례대로 보면 돼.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걸 매출 총이익이라고 그래요. 근데 실제 이렇게 뺐지만 여기서 판매비와 관리비가 또 들어가고 실제로 영업이익은 매출 총이익에서 이런 판매비, 일반, 일반 관리비 모든 걸 다 뺀 것을 영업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을 비교해 보면 이 회사는 매출이 빠진 만큼 영업이익도 약간 줄었어요. 우리가 아까 자산 부분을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회사죠. 자산을 우리가 규제를 해서 봤을 때 괜찮은 회사는 아직도 유보율도 높고 돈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매출이 빠졌다고 이 회사가 문제가 있는 회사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전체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핵심 뭘 뽑으냐? 영업이익률을 뽑을 겁니다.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눕니다. 여기서 영업이익은 얼마? 삼백삼십구억 원. 그 다음 매출액은 얼마? 이천구백사십칠억 원. 삼백삼십구억 원 나누기 이천구백사십칠억 곱하기 백을 하면 이 회사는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돼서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뭐냐면 십 퍼센트 이상씩의 이익이 계속 나는 회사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때 우리 저기 땡피디 말고 우리 이게 예쁜 피디가 그때 어찌냐면 총수입과 총지출이 그때 있었는데 이걸 보면 되죠. 총수입을 뭘로 볼 거냐? 매출액으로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총지출을 뭘로 볼 거냐? 여기에 매출 원가와 판매 관리비나 이런 걸 보게 되면 말 그대로 이 총수입에서 총지출을 나눠서 곱하기 백을 했을 때 총수입이 많았었기 때문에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이익이 났단 말이지. 이 사람 돈 많은 사람이야. 쫓아다녀도 돼. 응? 알겠지? 땡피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영업이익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업이익률을 일단 어, 해마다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거나 안 벌고 있거나 이걸 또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도 뭐가 또 있냐면 당기순이익률이라는 게 있어요. 당기순이익률. 법인세나 기타 이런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최종적으로 전부 다, 다 빼고 이제 진짜 남은 이익이에요. 이게. 여기 당기순이익 한 사백억 남아있는 회사네요. 자, 그 삼십이 기 때는 사백십삼억 정도 있었는데 이제 사백 정도니까 그래도 뭐 별로 바뀐 게 없는 회사예요. 이런 회사인데 이거를 역시나 순매출로 나눕니다. 뭐 순매출이라고 하면은 매출 엔일이액이라든지 환입금액이나 매출 할인액 이런 걸 공제하는데 여러분 머리 아프잖아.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냥 매출액으로 생각하시고 사백억의 순매출액, 즉, 어, 매출액을 그냥 이천구백사십칠억으로 나눠서 곱하기 백을 하면 어떻다? 나오는데 얘는 높으면 좋을까요? 낮으면 좋을까요?
높으면 좋아요.
그래? 이건 어떻게 잘 안 해. 돈에 대해서는 귀신이라니까. 어쨌든 이익률이 많이 나는 회사, 이거는 결과적으로 높으면 좋다. 그죠? 여러분들 이걸 무시하면 안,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양쪽으로 해서 전체를 다 봐야 되는 경우가 이제 있어요. 뭐냐면 매출이 증가하면 사실은 매출 채권도 따라서 증가를 해야 돼요. 여기에 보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매출이 이렇게 빠져서 약간 떨어진 케이스인데, 그러면 위에 우리가 보면은 어, 매출을 볼 때는 손익계산서에서 보지만 그 다음에 매출 채권을 볼 때는 재무상태표에서 보거든요. 재무상태표에서 지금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게 삼십이 기에 가지고 있던 매출 채권 대비 삼십삼 기에는 굉장히 매출 채권이 사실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마찬가지로 어, 매출액은 삼백, 삼천백팔십구억 원에서 이천구백사십칠억 원으로 줄어들었죠. 매출액이 좀 줄어드는 게 약간의 이게 포지셔닝이 조금 걱정이 되는 상태가 있다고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본다기보다 사실은 내가 다른 케이스를 지금 체크를 해서 오지를 못했는데 어, 이럴 수가 있어요. 매출액이 늘었어요. 매출 채권이 갑자기 많이 늘었어. 이건 뭘 의미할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땡피디가 자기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 회사가 너무 경영이 안 돼. 근데 막 지금 막 이러다가는 아무것도 안 되겠어. 외부에 보이는 요인이 무서워. 매출은 끌어올려야 되겠어. 그러면 어떻게? 에이, 모르겠다. 저가 수주를 하는 거죠. 이익이 안 남음에도 불구하고 막 닥치는 대로 수주를 하는 거예요. 매출은 그냥 자연스럽게 늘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느는 비율보다도 더 심하게 매출 채권이 더 많이 느는 거죠.
이런 회사는 좀 이상하게 봐야 돼요. 이 회사가 왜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지 원인을 파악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태가 있기 때문에 다 구체적인 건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가 핵심적으로 봤던 거 오늘 어떻게 해요? 당좌비율, 부채비율, 유보율 반드시 확인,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률 반드시 확인. 이건 가능하겠죠? 다음 시간에 과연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내가 다시 또 물어보겠어. 피디도. 알았지? 땡은 무슨 눈 동그랗게 뜨지 마. 안녕.